한 버스에서 몸집이 좀 큰 여선생님이 갑자기 비명을 지릅니다. 그녀의 팬티 속 생리대에 불이 붙었습니다. 버스 안에는 바로 뭔가 타는 냄새가 나기 시작합니다. 승객들은 놀라하며 바로 구급전화를 했고 여교사는 바로 병원으로 옮겨집니다. 모두들 이 여선생님이 바로 병원에서 구조되었을 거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하지만 그러다 며칠 후 여선생님은 학교 화장실에서 폭발로 인해 비참하게 숨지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미스터리 수사국입니다. 오늘은 중국의 한 대학에서 테러 폭발로 사람을 숨지게 한 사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 여교사가 폭발로 인해 숨졌고 몸은 산산조각 난 채 화장실 곳곳에 흩어져 있습니다. 현장 조사 결과 생리대로 위장한 폭발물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경찰은 곧바로 공안국장에게 사건 상황을 보고하고 수사팀을 구성해 수사협조를 요청했습니다. 공안부 부부장도 이 사건에 대해 우려가 많았습니다. 수년 전 탈옥한 범죄자가 있었는데요. 법의학팀 A 교수를 숨지게 하고 다른 B 교수 한 명을 다치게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는 우선 A 교수를 숨지게 했습니다. 그리고 B 교수가 동료의 상황을 확인하고 있을 때 범인은 원격으로 A 교수의 몸에 숨겨져 있던 폭발물을 터뜨렸습니다. 이로 인해 B 교수는 다리를 다쳐 영원히 휠체어에서 내려오지 못했었죠. 공안부 부부장은 이번에도 지난번과 같은 상황이 될까봐 수사팀의 안전에 유의하라고 당부했습니다. 수사팀은 허락받은 즉시 사건 현장으로 달려가 학교 축구장에 임시 사무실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CCTV를 설치하여 접근하려는 수상한 사람들을 모두 감시했었죠. 조사팀의 한 남성 팀원은 사건 상황을 확인한 뒤 쑥스러워하며 여성 동료에게 생리대를 빌렸습니다. 하지만 그는 폭발물을 어떻게 생리대에 숨겼는지 한참을 연구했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몰랐습니다. 그러자 다른 한 동료가 C4라고 불리는 폭발물을 생각해냈습니다. C4는 분말로 분쇄하여 고무 재료에 넣으면 어떤 형태로든 압착할 수 있으며 부착력도 뛰어났습니다. 혹시 범인은 C4와 비슷한 폭발물을 생리대에 숨겨 범행을 저지른 게 아닐까요? 또 C4 폭발물의 위력은 아주 적은 양으로도 큰 폭발을 일으킬 수 있었습니다. 폭발 사고가 발생한 대학은 이공계 대학이었습니다. 많은 학생이 폭발물을 만들 수 있었죠. 하지만 피해자는 사회적 관계가 아주 단순하고 평소에도 다른 사람의 미움을 살 만한 일을 한 적이 없어 경찰은 유력한 용의자를 추측할 수 없었습니다.
폭발 사건의 범인은 특성상 연쇄 범행을 선호했습니다. 범인이 피해자와 원한을 품고 범행을 저지른 게 아니라면 학교와 사회에 대한 보복일 가능성도 높았습니다. 만약 추측대로라면 범인은 더 큰 테러를 일으킬 수 있어 가능한 한 빨리 사건을 해결해야 했습니다. 수사팀 팀장이 팀원들에게 단독 행동은 안 된다고 당부하던 중 팀원 중 한 명이 기숙사를 멍하니 바라보다 맞은편 기숙사에서 누군가 망원경으로 팀원들을 관찰하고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즉시 팀장님께 이 사실을 보고하고 훔쳐보고 있는 남성을 비밀리에 체포하였습니다. 하지만 남학생의 숙소에서 별다른 폭발물을 발견하지는 못했고 대신 쓰레기통에 태워져 있는 생리대를 찾게 됐습니다. 수사 결과 훔쳐보던 남학생의 별명은 늙은 거위라는 뜻인 노어였습니다. 그는 이상하게 평소 생리대를 가지고 다녔습니다. 그는 생리대를 착용하는 것을 트렌디한 행동의 예술이라고 생각했지만 다른 학생들은 그냥 그를 변태라고 생각했습니다. 노어는 또 망원경으로 여학생을 자주 훔쳐봤으며 좋아하는 여신에게 연애편지까지 보냈습니다. 그러다 그녀에게 거절당하자 노어는 알몸으로 미친 듯이 빗속에서 뛰어다녔습니다. 그리고 노어의 룸메이트의 말에 의하면 노어와 피해자 사이에 갈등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피해자는 노어의 담임 선생님이었습니다. 어느 날 한 번은 선생님이 검사 과정에서 사생활이 복잡한 여신을 의심했고 여신이 반박을 하다 결국 둘 사이에 큰 싸움이 벌어졌습니다. 옆에서 지켜보던 노어는 여신을 위해 선생님을 밀었는데요. 하마터면 퇴학당할 뻔했습니다. 이 일로 인해 선생님은 종종 노어를 난처하게 만들었고 낮은 점수를 주기도 했습니다. 성적이 나빠진 노어는 한동안 많이 힘들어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안 돼 버스를 타고 있던 교사의 생리대에서 자연 발화가 되었고 며칠 뒤 학교 화장실에서 폭격을 당해 숨지게 되었습니다. 학교 사람들은 전부 노아가 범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노어 룸메이트의 증거에 따르면 경찰은 학교에서 방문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그들은 학생들이 피해자 교사를 싫어하는 걸 알게 됐습니다. 피해자는 종종 학생들에게 값비싼 제품을 판매했었는데요. 누군가가 그녀의 제품이 나쁘다고 하면 피해자의 보복을 당했었죠. 수사팀은 조사를 마치고 바로 노어를 용의자로 지목해 신문하였습니다. 하지만 노어는 치질 때문에 생리대를 사용한 거고 친구들에게 놀림을 받을까봐 행위예술이라고 말했다고 진술했습니다.
그리고 망원경으로 수사팀을 훔쳐본 건 사건 처리 과정이 궁금해서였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좋아하는 여학생에 대해 묻자 노어는 시치미를 떼기 시작했고 대화를 피했습니다. 사람을 해칠 동기는 있었지만 그가 범인이라는 확실한 증거는 없었습니다. 할 수 없이 수사팀은 우선 노어를 풀어주었고 그들은 은밀하게 감시하기로 하였습니다. 며칠 뒤 노어가 좋아하는 여학생이 교실 창틀에서 폭발물이 있는 박스를 발견했다고 경찰에 신고하였습니다. 조사팀은 바로 학교 측에 인원을 대피할 것을 통보하고 전문가와 함께 현장으로 달려갔습니다. 현장에 도착한 후 살짝 열려있는 박스에 태양 전지판이 희미하게 드러나 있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그들은 조심스럽게 박스를 열었고 바로 달빛 폭발물이라며 놀라워했습니다. 이런 폭발물은 조종이 아주 간단했습니다. 밤새 달빛 아래 놓아둔 후 다음날 햇빛이 태양 전지판을 비춰 전지판 온도가 어느 정도 올라가게 되면 자동으로 폭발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가 폭발물을 제거하던 중 폭발물이 폭발했고 다행히 전문가의 손만 조금 다쳤을 뿐 다른 사람들은 무사했습니다. 조사팀은 사건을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폭발물의 양으로 보아 범인은 단순 경찰을 위협하려는 의도로 보였습니다. 그 당시 가장 중요한 것은 폭발물 조각을 모아 그 속에서 단서를 찾는 것이었습니다. 수사팀이 단서를 수집할 당시 발견했던 찢어진 박스에서는 폭발물로 인한 냄새와 향기로운 냄새도 났습니다. 검사 후 박스에 남은 향기가 향수임을 확인했습니다. 이건 범인이 여성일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었어요. 경찰은 폭발물과 향수의 출처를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경찰은 노어와 여학생 기숙사를 주요 조사 대상으로 지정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들 숙소에서 전부 향수를 발견해냈고 향수 샘플을 채취해 박스에 남아있는 향수와 비교 분석했습니다. 결과를 기다리는 동안 노어는 많은 사람들 앞에서 여신에게 고백을 했지만 그녀는 매우 냉정하게 그를 거절했습니다. 노어는 고백 실패로 한동안 슬퍼했습니다. 그 후 얼마 안 되어 노어는 정신을 차렸고 장학금을 받기 위해 학업에 매진하기로 했습니다. 이 사실을 접한 수사팀은 장학금 사건을 범인 수사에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수사팀은 장학금 선정을 조건으로 생리대 폭발물과 달빛 폭발물을 만드는 것으로 학교 측에 제안했습니다. 이론적으로 증명이 가능하면 상금을 준다고 했습니다. 며칠 뒤 경찰은 학생들이 제출한 이론 보고서를 참고하여 용의자 4명을 확보하였습니다. 4명은 모두 노어, 노어의 여신, 노어의 룸메이트, 그리고 장애소녀였습니다. 그들은 조건에 따라 생리대 폭발물과 달빛 폭발물을 만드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수사팀 분석 결과 장애소녀 샤오쉬의 혐의가 가장 컸습니다. 그녀 혼자 두 가지의 폭발물 제조를 다 제출했기 때문이죠. 그러나 여교장은 샤오쉬가 어린 시절 교통사고로 다리를 잃어 휠체어에 의존해 생활을 한다고 했습니다. 피해자의 기숙사는 3층이었고 협탁에 넣어둔 생리대에 손을 대기는커녕 계단을 올라가는 건 불가능했죠. 수사팀 쇼보는 순간 여교장이 피해자의 생리대 보관 위치를 알고 있는 데에 의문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향수의 출처 조사 중 쇼보는 여교장도 향수를 뿌리는 습관이 있다는 걸 알아냈습니다. 그리고 피해자도 여교장과 관리 문제로 갈등이 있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학생들은 모두 여교장을 좋아했습니다. 그녀는 기억상실증에 걸린 사촌 언니를 돌보느라 평생을 미혼으로 지냈습니다. 하여 당시 쇼보는 여교장을 크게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달라졌죠. 쇼보의 질문에 여교장은 이에 대해 해명하기 시작했습니다. 학교에는 동성애자가 많았습니다. 여교사는 동성애가 학교의 규칙에 어긋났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여교장에게 이에 대한 규칙과 처벌 기준을 마련하라고 권했지만 여교장은 그녀의 의견을 거절하였습니다. 여교장은 학생들은 이미 성인이고 법으로 단속할 사항이 아니라며 그렇게 엄격하게 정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여교사는 여교장의 말을 듣지 않았고 규칙을 어긴 학생들의 수상 자격을 모두 취소시켰습니다. 여교사의 조치는 학생들을 고민에 빠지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할 수 없이 여교사가 판매하는 고가의 상품을 구매하며 사정을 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여교사는 갈수록 심해졌고 몰래 동성애자 명단을 작성하여 공개적으로 비판할 계획까지 세웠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여교장은 단호히 반대했고 결국 여교장의 기숙사에서 말다툼까지 벌였습니다. 바로 그때 우연히 여교사의 침대 머리맡에서 생리대를 보게 된 것이었습니다. 여교장이 떠나고 수사팀은 사건에 대해 간단한 분석을 진행했습니다. 현재 용의자는 모두 5명이며 여교장과 여교사 사이에 갈등은 있었지만 범행 동기로 확실하지는 않았습니다. 노어와 룸메이트는 모두 낙천적이고 명랑한 사람이어서 죄수의 극단적인 증오 성격에 부합하지 않았습니다. 노어가 좋아하는 여학생은 지금 학교에 남아 관찰 중인데요. 교칙을 어겨 퇴학당할까 두려워 여교사에게 복수했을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그리고 샤오시라는 학생이 있었는데요. 그녀가 동성애자라면 범인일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동성애자 명단 공개를 막기 위해 여교사를 해칠 수가 있었죠. 하지만 샤오시의 두 다리에는 장애가 있었고 범행을 저지르려면 다른 사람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후 수사팀은 기본 정보를 바탕으로 사건의 의문점을 정리했습니다. 첫 번째, 여교장의 사촌 언니가 오랫동안 기억상실증을 앓고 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경찰 조사 결과 여교장이 돌보던 사람은 사촌 언니가 아닌 아무런 관계가 없는 여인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수사팀은 이에 대해 의문이 들었습니다. 둘째, 샤오시는 그녀의 룸메이트인 샤오란과 아주 친했습니다. 샤오란은 평소 샤오시를 매우 잘 보살펴 주었었죠. 두 사람이 사랑하는 사이인지 더 조사해봐야 했습니다. 경찰은 이 두 가지 의문점을 바탕으로 수사를 진행했고 얼마 뒤 발생한 일들이 사건으로 하여금 진실로 드러나게 되었는데요. 며칠 뒤에 어느 날 저녁, 수사팀은 여교장을 상대로 사촌 언니에 대한 진술을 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바로 그때 모니터에서 샤오란이 부풀어 오른 패딩을 입고 이상한 자세로 다가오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그러자 쇼보는 빨리 튀어! 몸에 폭발물이 있을지도 몰라! 라고 소리쳤습니다. 사람들은 신문 장소를 벗어나 벙커를 찾았고 쇼보는 큰 소리로 샤오란에게 움직이지 말라고 멈추라며 누가 그녀에게 폭발물을 설치했는지 물었습니다. 샤오란은 보고서를 제출하기 위해 실험실에 가야 했고 문을 열자마자 노어가 나침반으로 폭발물이 있는 옷을 강제로 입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옷을 입게 되면 무조건 앞으로 나가야 했고 돌아서거나 뒤돌아보면 바로 터지기 때문에 할 수 없이 수사팀을 찾아와 도움을 요청했다고 했습니다. 경찰은 인근 학생들을 신속히 대피시키고 폭탄을 제거했습니다. 폭발물에는 나침반을 연결하는 빨간색과 파란색의 두 개의 도체가 있는데요. 정확하게 잘라야만 폭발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샤오란의 전공은 폭발물과 관련됐는데요. 샤오란이 빨간색을 자르라고 조언했지만 경찰은 이에 머뭇거렸고 손을 대지 못했습니다. 샤오란은 다시 초조해졌고 재촉하기 시작했습니다. 경찰이 빨간색을 자르려고 하자 쇼보가 갑자기 걔 말을 듣지 말고 파란색 선을 잘라! 라며 소리쳤습니다. 쇼보의 말에 샤오란은 경찰을 밀쳤고 모두 자신에게 접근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쇼보는 순간 전에 실험실 수사 당시 모든 문이 바깥쪽으로 열려 있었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샤오란이 문을 밀고 실험실로 들어간 건 분명 거짓말이었어요. 게다가 샤오란의 몸에서 박스에서 나던 향수 냄새가 났는데요. 그녀가 범인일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샤오란은 본인의 죄가 들킬 것 같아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고 한 거죠. 샤오란의 감정이 격해지면서 폭발물을 터뜨리려고 할 때 샤오쉬가 휠체어를 밀며 꿋꿋하게 샤오란에게 다가와 그녀의 앞에서 멈췄습니다. 샤오쉬와 샤오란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녀들은 서로의 마음을 알고 있었죠. 샤오란은 허리를 숙여 샤오쉬를 안으며 폭발물을 터뜨렸습니다. 모두들 앞에서 둘은 서로의 마음을 고백하며 함께 세상을 떠났고 애정어린 마음도 영원히 간직한 거죠. 어느 겨울날 샤오쉬는 노아에게 밀려 눈밭에 쓰러졌습니다. 마침 지나가던 샤오란이 샤오쉬를 안아 휠체어에 태웠습니다. 그건 그녀들의 첫 포옹이었습니다. 원래 괴롭힘을 참는 데 익숙했던 샤오쉬는 이 포옹으로 샤오란에게 사랑을 고백했습니다. 험난한 길임에도 불구하고 샤오쉬는 샤오란의 사랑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밤 샤오쉬는 여교장을 만나 이야기를 나누던 중 여교장에게 자신과 샤오란의 사실을 말해주었습니다. 같은 여자로서 여교장은 샤오쉬를 차별하거나 비난하지 않았으며 평생 지켜온 사랑만이 진정한 사랑이라고 말해주었습니다. 여교장의 말에 샤오쉬와 샤오란의 사랑은 더욱 단단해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교사는 학교 내 동성애자를 뒷조사해 명단을 공개하려고 했고 샤오란도 이 일로 여교사를 때린 적이 있었죠. 여교사는 샤오란과 샤오쉬에게 그들의 동성애 신분을 밝힐 뿐만 아니라 샤오란을 퇴학시킬 거라고 협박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샤오란과 샤오쉬는 여교사를 사라지게 하려고 마음먹었습니다. 그리고 수사팀이 장학금을 미끼로 삼았을 때 단순한 샤오쉬가 걸려들었고 이에 경찰이 그녀를 의심하기 시작했죠. 샤오란은 샤오쉬의 혐의를 벗기기 위해 자신의 목숨을 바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그리고 평상시 샤오쉬를 괴롭혔던 노아가 생각났고 그에게 누명을 씌우려고 한 거죠. 샤오쉬는 이런 샤오란의 생각을 모를 리가 없었죠. 진정한 사랑은 평생 지켜주는 것이죠. 샤오쉬는 단호하게 샤오란에게 다가갔고 함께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기괴한 테러 사건은 마침내 결말이 지어졌습니다. 결국 이 사건은 공포스러운 폭발보다 비참한 결말로 끝맺은 사랑 이야기가 더욱 인상이 깊었습니다.
조사단이 학교를 떠난 뒤 여교장은 꽃다발을 들고 자신을 알아보지도 못하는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러 요양원으로 갔습니다. 이번 사건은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한 사랑, 두 소녀의 단단한 사랑이 그려진 사건입니다. 두 소녀는 굳건히 사랑을 선택했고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어쩌면 진정한 사랑은 성별에 관계없이 사랑 그 자체이며 어떤 사랑도 존중을 받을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사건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사건의 주인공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에 남겨주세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미스터리 수사국입니다. 감사합니다.